침묵의 장기, 간. 약 삼천억 개의 세포로 구성된 간은 인체의 화학공장으로 해독, 살균, 영양분 저장, 영양소 분비, 혈류 조절, 면역체계 유지 등 다양한 역할을 합니다. 간은 침묵의 장기로 불립니다. 간이 손상되어 간세포가 서서히 파괴되고 간 기능이 절반 이하로 저하되어도 특별한 증상을 보이지 않아 자신도 모르는 사이 만성 간질환으로 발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국내 암 사망률 이 위를 차지하는 간암. 간암은 통증을 포함해 특별한 증상 없이 발병하여 체중 감소, 복수 등 자각 증상이 발생하고 나면 병이 진행된 상태인 경우가 많아 깊은 주의와 예방이 꼭 필요한 질환입니다. 흔히 간암의 원인을 음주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지만 실제로 간암 발생에 영향을 미치는 가장 큰 원인은 B형 간염, C형 간염과 같은 만성 바이러스성 간염입니다. 원발성 간세포암 원인의 약 팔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간질환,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효과적인 예방과 치료가 가능합니다. 생활 속 간질환 예방법 함께 실천해보세요. 간염 예방접종 및 항체 확인해보기, 금주와 금연 실천하기, 유산소 운동을 통해 체중 조절하기, 주사기, 한방침, 문신도구 등 재사용 피하기, 면도기, 손톱깎이, 네일도구 등 공동사용 피하기, 간암 고위험군은 정기적인 혈액검사, 초음파 검사 실천하기. 무엇보다 가장 확실한 방법은 정기적인 검진이라는 점 잊지 말아주세요. 간 질환의 정밀 진단으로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? 첫 번째, 혈액검사. 간기능 검사, 간염 항원 항체 검사, 종양 표지자 검사를 통해 간 건강의 기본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간 초음파 검사. 간종양, 간농양, 혈관종, 간낭종, 간세포선종, 지방간, 간경변 등의 간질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간 엠알아이 검사. 엠알아이 검사는 혈액검사 및 간 초음파 검사상 이상이 보일 경우 시행하는데요. 간세포 특이 엠알아이 조영제로 검사할 시 오 밀리미터 정도 크기의 극초기암도 발견이 가능합니다. 간암 고위험군 대상자는 육 개월에서 일 년마다 정기검진을 권장드립니다. 침묵의 장기, 간. 무엇보다 조기 발견과 치료가 중요한 간 질환. 조기검진, 정기검진을 위해 꼭 병원을 찾아 검사받으세요.